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의 금융생활에 큰 변화를 가져올 중요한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사월 일일부터 시작되는 디지털 화폐 실거래 실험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이 실험은 우리가 평소에 사용하는 은행 거래 방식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는 혁신적인 시도입니다. 지금부터 이 디지털 화폐가 무엇인지, 그리고 우리 생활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지털 화폐, 과연 무엇일까요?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현금은 물리적인 형태를 가지고 있지만 디지털 화폐는 말 그대로 디지털 형태로 존재하는 돈입니다. 이는 중앙은행에서 발행하며 블록체인 기술을 기반으로 안전하고 효율적인 거래를 가능하게 합니다. 이번에 한국은행에서 진행하는 디지털 테스트 프로젝트 한강은 바로 이 디지털 화폐, 즉 예금 토큰을 실제 거래 환경에서 사용해보는 실험입니다. 왜 디지털 화폐를 사용하는 걸까요? 현재 우리가 은행에 예금한 돈은 대부분 전자적인 형태로 관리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돈을 실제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현금으로 인출하거나 신용카드, 체크카드 등을 사용해야 하죠. 디지털 화폐는 이러한 중간 단계를 없애고 은행 계좌에 있는 돈을 직접 디지털 형태로 변환하여 사용할 수 있게 합니다. 사월 일일부터 시작되는 디지털 화폐 실거래 실험, 디지털 테스트 프로젝트 한강. 한국은행은 사월 초부터 유월 말까지 약 삼 개월 동안 일곱 개 은행 즉 케이비국민, 신한, 하나, 우리, 엔에이치농협, 아이비케이기업, 비엔케이부산과 함께 디지털 테스트 프로젝트 한강을 진행합니다. 이 실험은 디지털 화폐가 실제 거래 환경에서 어떻게 작동하는지, 그리고 어떤 잠재적인 이점을 제공하는지 확인하는 중요한 단계입니다. 실험 방식은 어떻게 되나요? 한국은행이 기관용 디지털 통화를 발행하면 참여 은행들은 이를 기반으로 예금 토큰을 발행합니다. 그리고 참가자들은 자신의 은행 예금을 예금 토큰으로 전환하여 큐알코드 결제를 통해 온오프라인 가맹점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누가 어떻게 참여할 수 있나요? 이번 실험에는 약 십만 명의 참가자를 모집할 예정이며 십구 세 이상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 참여를 원하는 사람은 삼월 이십오일부터 은행 앱을 통해 신청할 수 있으며 각 은행별로 모집 인원이 정해져 있습니다. 어디에서 사용할 수 있나요? 예금 토큰은 다양한 온오프라인 가맹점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온라인에서는 현대홈쇼핑, 땡겨요, 서울청년문화패스, 모드하우스 등에서, 오프라인에서는 세븐일레븐, 하나로마트, 교보문고, 이디야, 신라대학교 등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얼마나 사용할 수 있나요? 일 인당 예금 토큰 보유 한도는 백만 원이며 테스트 기간 중 총 결제 한도는 오백만 원입니다. 디지털 화폐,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 실시간 정산. 가맹점은 결제 대금을 실시간으로 정산받을 수 있습니다. 수수료 절감. 결제 과정에서 중개기관이 최소화되어 관련 수수료를 낮출 수 있습니다. 스마트 계약 기반 디지털 바우처. 디지털 바우처 구매 및 관리 기능 제공으로 사용자 편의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디지털 화폐, 앞으로 우리의 삶을 어떻게 바꿀까요? 디지털 화폐는 단순한 결제 수단을 넘어 다양한 금융 서비스와 결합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스마트 계약을 통해 복잡한 금융 거래를 자동화하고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하여 안전하고 투명한 금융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또한 디지털 바우처와의 연계를 통해 정부 지원금이나 복지 혜택을 보다 효율적으로 지급하고 관리할 수 있습니다. 디지털 화폐 안전할까요? 디지털 화폐는 중앙은행에서 발행하고 블록체인 기술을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높은 보안성을 자랑합니다. 또한 예금 토큰은 예금자 보호법의 적용을 받아 안전하게 보호됩니다. 디지털 화폐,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이번 디지털 테스트 프로젝트 한강은 디지털 화폐의 가능성을 확인하고 향후 도입 여부를 결정하는 중요한 실험입니다. 한국은행은 이번 실험 결과를 바탕으로 디지털 화폐의 안정적인 도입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디지털 화폐는 우리의 금융 생활을 혁신적으로 변화시킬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 실험을 통해 디지털 화폐의 가능성을 확인하고 앞으로 더욱 편리하고 안전한 금융 환경을 만들어갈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